오빠 빠이빠이.
어,
아름이는 여기 남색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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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지만 물은 헤엄칠 수가 있어서 위로 갈 수 있지.
끼룩끼룩끼룩.
이야, 이야. 으아! 안 돼! 안 돼! 칠, 육, 오, 삼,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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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빠 죽었어? <laughs> 칠십만까지 가가 나가.
칠십만까지! 백현!
아름이요.
오늘의 컨텐츠 바로 백대아!
아!
자, 아름 용암 점프맵 대 백현 물이 차오르는 점프맵이다.
하하, 용암이 뜨겁지만 아름이도 뜨겁기 때문에 아름이가 이긴다.
뭔 소리야 이건? 물타워가 내가 더 잘해.
뭐?
좋아, 그러면 올라가면서 대결이다.
이...
하나, 둘, 셋!
오케이, 좋았어. 자, 이거 아름이가 여기 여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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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관왕 도전합니다.
자, 무슨 소리? 이번엔 내가 이긴다. 자, 만약에 이제는 무승부 없어. 많이 올라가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
어. 아, 진짜?
어, 어, 지금 물이 차, 차오르고 있어.
아, 뭐야. 나도 나도 용암 차오른다. 어, 좀 바뀌었는데 여기?
어, 바뀌었다고?
어, 오, 뭐야, 지름길이 생겼죠?
뭐야, 지렇게 생겼어?
<laughs> 오.
어, 뭐야 이거 왜 물의 타워는 왜 이렇게 넓어?
아, 원래 넓어야지 늦게 올라가고 그러지.
야, 벌써 지금 내 바로 아래까지 찼어 물.
<laughs> 어, 진짜?
어.
그 오빠가 느려서 그런 거야.
아, 뭐야? 물이 빠른 거지. 내가 느린 거라. 느린, 느린 건 무슨.
<laughs> 어, 오빠 당황해서 빨리 더듬는다. 이쯤에 아름이가 그냥 빨리 가버려야지.
어, 아니죠. 그냥 나도 바로 그냥 올라가 버리면 되죠. 나 벌써 외출이다, 아름아.
자, 아름이 오늘을 위해서 월 홉을 준비했습니다.
뭐 월 홉을 해서 올라가겠다고?
자, 핫, 핫, 둘, 핫, 둘. 자, 이렇게 핫, 둘, 핫, 핫.
에휴, 저러다 죽겠네.
<laughs> 오케이, 성공!
뭐 성공했다고? 야, 뭐야?
오케이. 아, 가끔 이렇게 긴장하면 잘 안 돼. 하지만 아, 역시.
저 아름 너 뭘 한 거야? 이거 엄청나게 막 연습해왔네. 안 돼! 나 벌써!
오빠!
나 벌써!
오빠! 오빠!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오빠 죽어!
뭐야, 이거!
오빠! 어, 뭐야? 오빠 벌써 벌써 무, 물에 물에 발이 닿은 거야?
어, 뭐야, 나 닿을 뻔했어. 와, 와, 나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와, 닿았어야 되는데. 나는 용암 저기 멀리에 있어.
멀리에 있다고? 야, 너 그거 금방 따라잡혀.
어. 오빠, 용암이 이기게 물이 이기게.
당연히 물이 이기지. 야, 용암은 물 만나면은 그냥 딱딱하게 돌로 굳어.
어. 어, 그래?
그래. 어디서?
오빠 왜 이렇게 똑똑해졌지?
나 원래 똑똑해.
아.
그렇지. 나 먼저 갈게. 아름아, 나 거의 다 올라왔다.
어, 뭐 <laughs> 거의 다 올라왔다고? 이게 어디서 그런 그런 말도 안 되는 뻥을 치고 있어?
어, 나 거의 다 올라왔어.
나 이제 열쇠 얻는 곳이야, 오빠.
열쇠 얻는 곳이라고?
어.
아니, 뭐야?
자, 열, 자, 열쇠를 찾아오세요.
벌써 열쇠를 얻는다고?
다 찾아왔습니다.
말이 안 되는데 벌써?
빠이빠이. 아이, 아름이 V라인이다.
V라인이라고?
응.
네가 무슨 V라인이야!
아, 무슨 소리야, V라인이지.
야, 간다! 자자! 나 진짜 많이 올라왔는데 언제 끝나지 이거?
와, 오빠 올라간 지 지금 일 분밖에 안 됐어.
일 분밖에 안 됐다고?
어.
나는 엄청나게 빠르기 때문에 금방 올라가.
어. 아, 그렇다고?
어.
자.
어, 근데 물이 왜 이렇게 차오르는 속도가 빠른 거야?
난 용암이 좀 끈적끈적하잖아. 그래서 조금, 조금 느리네.
어, 그래서. 아,
절대 안 죽다. 음, 내가 죽을 것 같아? 절대 안 죽지.
좋아, 좋아. 나 지금 이제 물 아직 엄청나게 많이 따라, 따라 막 뭐야? 어?
어, 어, 그런 거야.
그런 거야. 어, 어. 헤.
응, 그런 거야.
내가 물보다 훨씬 빨라.
<laughs> 어, 어, 어. 오빠 물보다 빠르다고?
어, 내가 물보다 빨라 지금. 차이 엄청 나야지 물이랑.
어, 용암타워에 이런 게 있었어?
뭐, 뭐, 뭐.
갑자기 스피드 점프!
스피드 점프? 오케이.
이걸로 금방, 금방 뛰어간다.
삼 분대. 오케이. 훨씬 더 내가 많이 올라왔어.
어?
어, 안 돼. 왜 안 돼요?
<laughs> 자, 오, 오빠 용암타워 어, 어디까지 올라간 거면 많이 올라간 걸로 치, 쳐줄래?
뭐 다 끝까지 올라가야지. 많이 쳐, 많이 쳐주지.
아,
내가 이거 하고서 용암타워로 건너가도
어. 아, 뭐? 뭐 말 다 했어? 오빠, 오빠 나한테 말 걸지 마. 나 지금 완전 집중하고 있으니까.
으아!
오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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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이 물이 아니,
죽었어? <laughs> 죽으래?
아, 안 죽어.
어, 안 돼! 나도 용암이 바로 앞까지 내려왔어.
헤, 야, 나 먼저 간다.
오빠.
안녕.
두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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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두두 두.
자, 아름이가 그 열쇠 네 개 찾아, 찾아가지고 물만 안 따면, 으아, 안 돼!
어.
나 지금 헤엄치기 시작했어!
어? 뭐라고?
<laughs> 아, 안 돼! 공기가 사라지고 있어! 안 돼!
아.
야!
어? 오빠가 뭐라 얘기하는 것 같은데.
안 돼! 안 돼! 공기가 없어지고 있어! 공기가! 공기가! 아!
오빠!
아!
오빠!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밖에 안 남았어!
오빠! 오십팔! 오십팔? 오십팔?
안 돼! 삼십오 퍼센트밖에 안 남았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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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빠 빠이빠이. 아름이는 여기 남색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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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지만 물은 헤엄칠 수가 있어서 위로 갈 수 있지.
끼룩끼룩끼룩.
이야, 이야. 아! 안 돼! 안 돼! 칠, 육, 오, 삼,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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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오빠 죽었어? <laughs> 자, 아름이가 열쇠 금방 딴다.
하지만 나 거의 다 갔었다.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어, 진짜?
어, 나 거의 다 갔었어. 너 열쇠 못 따면 나의 승리야.
어, 근데, 어, 근데 죽었잖아.
뭐?
<laughs> 자, 아름이 간다. 자, 좀 있으면 열쇠 나온다.
에, 안 돼, 안 돼, 안 돼. 아름이 뭐, 이길 수 없어!
자, 아니, 나 이거 열쇠 따는 거 언제 나오는 거야? <laughs> 어, 나 그래도 아직 용암에 얼굴도 못 봤어.
어, 어. 열, 얼굴도 못 봤다고? 그러니까 네가 살아있을 수 있는 거지.
뭐?
용암타워는 한 방에 죽어요.
와, 오빠!
왜, 왜, 왜?
별로 안 남았는데 진짜? 뭐지?
얼마 안 남았다고?
오빠 열쇠 사라졌나봐.
열쇠 사라졌다고?
어!
그럴 리가 없어!
와. <laughs> 어, 진짜 사라진 거 아니야?
안 돼.
두근두근 두근두근두근 두근두근.
아, 안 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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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름이의 열쇠 사라졌다.
뭐 열쇠가 사라졌다고?
용암.
열쇠 사라지, 뭘 사라져. 거.
아야야야야야야 아유.
그 위에 가면 있어요.
있다고?
어디서?
<laughs> 내, 내 희망사항을, 내 꿈을 짓밟다니.
다시 올라가면 되지 뭐.
어짜.
자, 간다. 벌써 물이 차버렸다. 말하느라 말하느라 이거 잘 못 봐가지고 물이 찬다.
물이 찬다.
가자.
가자.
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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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어, 큰일 났네 이거. 물이 벌써 또 차.
저기 저기 벌써 장마네 장마야. 자, 아름이 여기까지. 아, 큰일 났다.
열쇠가 나왔구만.
열쇠 아직 안 나왔어. 열쇠 나오기 전에 나는 그곳을 잃어버렸다.
뭐
어려운 구간이 있다는 것을.
어려운 구간?
어.
오케이, 아름이 저기서 죽겠대.
자, 아름이 간다.
좋았어.
아야, 점프하고 또 점프하고 점프하고 점프하고. 아, 무서워.
나 먼저 간다, 아름아. 나 또 많이 올라왔어.
아름이가 질 것 같아.
야! 뭐야 뭐야 뭐야. 너 성공했어?
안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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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안 돼! 내가 먼저 가야 돼.
와, 나 여기 처음 성공해봐, 오빠.
뭐 성공을 처음 해본다고?
오!
뭐야 저거 아름이가 뭐, 아, 아름이 왜 이렇게 갑자기 잘해줬어? 월업도 하더니.
하, 나 완전 이제 고수야.
너 그만둬!
<laughs> 빠빠빠!
그만둬!
열쇠가 안 없어졌었네. 열쇠 네 개를 모아오세요. 오케이.
아름이 열쇠 못 찾고 그냥 바로 죽을 준비하시고.
아니야 오빠, 나 옛날보다 엄청 많이 늘어가지고 금방 열쇠 막 거의 열쇠 그 열쇠 따기 그거 이렇게 하는 것처럼 금방 할 수 있어.
말도 못하네 애가.
<laughs> 나 좀 긴장해서 그래 오빠. 나한테 말 걸지 마.
좋아, 물 아래 있고 나 먼저 간다. 안녕. 열쇠만 못 찾으면 돼. 안녕.
안녕. 나 열쇠 하나 찾았다. 안녕.
자자자자. 하지만 네가 열쇠를 다 찾아도 내가 이거 수영으로 아래 가면은 내가 다, 다 이기는 거야.
오, 그래.
오케이, 알겠지? 좋았어. 가자! 좋아, 내가 훨씬 더 빠르게 올라가고 있어. 백현아 가는 거야.
아, 이거 진짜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아, 이거 깜깜해지는 건 진짜 너무한 것 같아.
뭘 너무해. 네 실력이 너무해.
<laughs> 뭐 말 다 했어? 아, 제발 안 깜깜해지는 버그 같은 거 있었으면 좋겠어.
자, 나 공기 사십구 퍼센트밖에 없어가지고 이제 맞으면 좀 위험해요. 빨리 가야 돼요.
뭐야, 오빠 공기가 또 없어?
어, 빨리 가야 돼요. 하차, 하차.
뭐야, 이거 어디로 가는 거야, 이거?
이 가야 돼. 안 돼, 죽어.
어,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어, 진짜 장난치지 마. 진짜 여기서 떨어지면 나 진짜 소리 지를 거야. 나 소리 지르면 무서워!
잠깐만, 이거 왜 이렇게 갑자기 또 넓, 높아졌어 이거.
알아?
아니, 높아진 것 같냐?
어, 안 높아졌어.
왜 이렇게 막, 왜 이렇게 마지막에 안 나와?
오빠, 아름이 열쇠 두 개 얻었다.
뭐 두 개나 얻었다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안 돼!
마마마. 마.
그만둬! 빨리 용암아, 빨리 아름이 빨리 그 발가락 간지럽혀서 죽여!
마. 아, 맞다. 이거 용암 타워였지? 아, 용암이 올라온다는 사실을 까맣게 잃어버렸다.
<laughs>
와, 오빠, 나 열쇠 세 개 얻었다?
뭐? 세 개나 얻었다고?
어.
안 돼!
<laughs>
아, 빨리 아를 죽여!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왜 이렇게 기냐 이거?
어, 뭐야. 나 진짜 너무 무서워. 진짜 하지 마. <laughs> 오빠.
나, 나, 아, 안 돼, 안 돼. 헤엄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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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현아, 헤엄쳐, 헤엄쳐, 저기 올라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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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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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헤엄쳐, 헤엄치라고?
이야! 어.
어, 오빠.
아, 진짜.
오빠, 제발 조용히 좀 해, 오빠.
아, 조용히 하라고?
<laughs> 어.
유튜버인데 조, 조용히 하면 어떡해.
어, 아니, 오빠, 여기 이상해. 여기 가는 데가 없어. 어쩌라는 거야, 저기군.
죽으면 되는 거야. 가는 데 없으면. 이야, 나 거의 다 올라왔다.
와, 오빠, 나, 나 처음으로, 나 처음으로 열쇠 네 개 다 얻었어!
안 돼! 아, 잘못 올라왔어. 잘못 올라왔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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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좋았어. 나 일단 깼다.
깼다고?
나 일단 깼다.
뭔 소리야? 뭘 깨?
나 이제 깼으니까 이제 아래로 내가 내려가면 바닥 찍으면 내가 일 등이야.
뭔 소리야? 나 열쇠 네 개 얻었어!
이겼다!
와, 저 이렇게 나온다 이거지?
Under the sea. Under the sea.
자, 하늘로 올라갑니다!
Under the sea.
뜨드드드드드드.
내가 먼저, 내가 먼저 깨면 되는 거야. Under the sea.
어, 뭐야, 여기 어디야?
Under the sea.
여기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왜 이렇게 내려가는 게 느리냐 이거?
안돼, 안돼, 안돼. 아름이, 아름이 그래도 많이 올라왔어. 어, 점프키 누르면서 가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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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안 돼! 거의 다 왔잖아! 어, Under the sea.
아, 아,
Under the sea. 야, 빨리 내려가!
자, 자, 저 인어, 저거 인어 왕자야, 인어? 아니, 인어 왕자가 아니라.
Under the sea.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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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어.
떨어져, 아름아, 떨어져!
와, 오빠, 나 저기서 도착이야!
안 돼! Under the sea.
와, 내가 이걸 깨다니?
Under the sea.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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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야, 야, 뭐야 여기?
<laughs> 야, 아름 못 깼다! Under the sea.
뭐야 여기 처음 보는데?
Under the sea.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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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너무 간다!
오빠, 오빠, 오빠.
Under the sea.
어, 아직 많이 남았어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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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리 없어. 어, 뭐야, 여기 어디로 가는 거야?
안 돼!
아,
내가 먼저 간다!
오빠! 아, 저, 어,
야, 내가 이겼다!
아, 안 돼! 이런 핑크색이, 아, 업데이트 했네, 여기.
어, 업데이트하니까 진짜 더 재밌어졌네, 용암타워. 어쨌든 너가 용암타워 하겠다고 했으니까 어쩔 수 없어. 이거 내가 이긴 거야. 아, 아,
안 돼! 이거 당할 수 있었는데!
자, 짜잔! 백현 배지 획득!
아니, 이렇게 일 대 일이 되다니.
자, 이거 싹 해가지고
빰, 빠라비리, 빠빠.
빰빠바밤!
오!
자, 오늘 백대아 승리는 저 백현이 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엄청 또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안녕!